I see what he loves about you. You're so perfect. Hope you know that you got everything I
오늘은 주일입니다. 저희 쌍태를 타고 다들 이제 예배를 드리러 가고 있는데 저희 특별 게스트 CMU의 <laughs> 정민수
이거
안녕하세요.
순장님이십니다.
반갑습니다.
소개해주세요.
네, 경희대 정민수 소장입니다.
정민수 쌤, 정민수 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CMU 어떠신가요?
CMU요. 역병이 도는 것 빼고는 너무 좋습니다.
<laughs> CMU가 저 이제 출발을 합니다. 은혜 많이 받고 오겠습니다. 안녕. 오, 우와, 너무 예쁘다. 양선수 오늘 저기 어땠냐요? 저기 설교 잘 들으셨나요?
배고파요.
아니 <laughs> 오늘 설교 어떠셨어요?
아, 오늘 설교 너무 필요한 말씀이어서
아, 어느 부분이 제일 인상이 깊으시죠?
이따 나눔을 기대해 주십시오.
아, 이따 나눔을.
진짜 기대해야겠다.
저기 무빈 순장님 어떠셨어요? 아니, 따봉만 날리지 말고 말을 하라. 뭐가 제일 은혜로웠죠?
모든 게 다.
아, 모든 것이 은혜다. 아. 여기 CMU 순장님들 정신 팔려서 듣지 못하고 저기 주찬수는 어땠나요?
지금 정신 팔렸습니다.
오늘 언어가 달라도 너무 재미로웠어요.
은혜로웠다. 네. 아, 최영 순장님은요? 너무 부담스러운데. 기억에 남는 찬양이 있나요?
나마스카, 나마스카.
지현 순장님은 어떠셨나요?
저는 번역기를 안 돌렸으면 솔직히 좋을 것 같았었는데요. 번역기 돌리면서 내용 되게 너무 좋더라고요.
아,
그리고 제일 좋았던 거는 그 뭐지, 마지막에 좀 그 뭐지? 좀 알 수 있는 아는 찬양을 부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아, 마지막에? 아, 만화,
마지막에 뭐였지? 그
만복의 근원, 맞아.
그건가?
그거 찬송가 1장.
모르겠습니다. 아, 그래요? 오, 네. 나 여기 시문 순장님.
맞습니다. 네, 나머지 CMU 순장님들은 어떠셨는지 안 들리시나 보다.
아니 생각하고 건지라고 생각.
난 몰랐어.
여기 해당 거 아니야.
난 그런 대화를 못 해봤어.
아, 까비. 아니, 무빈 순장님 그냥 희생하세요, 희생.
순장들이 사야지. 좀 해봐.
주찬이 형, 주찬이 형, 가자 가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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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Bills on me, let's go.
Let's go.
바로 여기부터 여기까지 let's go.
생각했어?
높이 하는 거 아니에요?
같이 편의점 가는 길이에요.
근데 소망을 물병 해가지고 진사랑 삭발하기. 재준이랑 형이랑 둘이서.
무슨 소리 하는 거야?
은님이, 깜짝아. 은님이 다 여기 있습니다. 아니, 은님아 그림 같다.
우롬 1차. 우롬 1차.
먹을까?
차가 도착했는데.
저 이렇게 뒤에 있습니다.
여기는 뭐 중앙산에 기다리고 있어요.
기다려주세요 진짜.
갑니다. 오, 갑니다. 시원하겠다. 뻘짓이야? 와, 멋있다. 야, 드라마 같아. 누군지 모르겠지만. 쟤 누구야? 쟤 누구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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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야, 너 신발.
예쁘다, 근데. 저희는 안녕하세요. 저희는 지금 어디 가죠?
나이트 바자. 아, 인사해주세요.
아, 인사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저희는 경희대.
아, 그렇답니다. 제 맞은편에 또 이렇게, 아, 진짜 엄지 그만 좀 해요. 아, 다른 포즈 좀 지어봐. 안녕. 이렇게 또 같은 멤버끼리 타게 됐습니다. 옆에 또 유진 순장님도 있어요.
진짜로?
아무튼 그래서 많이 타고 오겠습니다.
네.
안녕. 대박.
뭐 살 거야?
코끼리.
와우. 사람 진짜 많다. 살려주세요. 살려주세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사람이 너무 많아요. 사람 너무 많아요. 살려주세요. 너무 사람이 많습니다. 살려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미치겠어요. 미치겠어요. 정말 미칠 것 같습니다. 간사님이 우리 골탕 먹일 생각은 아니었겠지만.
아니 근데
아, 피곤해.
이건 제 건데 이거는
아, 정말 다시는 안 가고 싶습니다. 오늘 밥.
800원.
이제 저희는 숙소로 가는 송태우를 타고 있습니다.
바지 말고 바지랑 쓰레빠랑 쓰레빠.
같은 이제 동역자들 같이 가고 있습니다.
모자.
진짜 너무 힘들어요.
그런 것도 하나랑 어제 돼지고기 그거랑
다들 팩을 했답니다.
귀엽네요. 확대.
또 뭐가 있지? 망고밥이랑 치킨.
아, 진짜. 아, 너무 킹받아, 진짜. 다 따라하게 생겼네, 이 따봉. 큰일 났어. <laughs> 쌍짜봉 났네요. 심장도, 오.
진짜 있어.
저는 다시 좀 복귀를 해가지고 네.
원조의 등장.
<laughs> 원조가 아니고 이제 또 이렇게 다시 또 합류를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영서가 열심히 찍어놨습니다.
아주 궁금하네요.
5개 있을 거예요.
5개? 많이 찍었다. 아니, 재밌더라고요. 또 남이 찍은 거 보니까 되게 웃기기도 하고. 이제 저희는 이제 나무시장에서 저녁을 먹으러 가는데요. 오늘 저녁은 또 뭘 먹을지 참 기대가 됩니다. 요셉이는 오늘 뭐 먹을 예정인가요?
딱히 생각은 안 했는데 돼지고기 튀긴 거 일단 먹으려고.
네. 아, 헐, 나도 그거 먹을까? 돼지고기 튀김은 맛있다고는 들었는데 한 번도 안 먹어봐서 오늘 또 먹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뭐를? 여기?
이제 아니 자꾸 원조라고 하지 마시고.
원조다 원조.
그래서 저희끼리 땡모반 하나씩 들면서 가고 있습니다.
웬 카드예요?
여러분 오토바이요.
진짜
오토방.
한창 장난을 많이 칠 나이 27.
아. 은비 오늘 하루 안 봤다고 뭔가 진짜 3일 안 본 것처럼 약간.
진짜요?
진짜 예쁘다.
이 뒤에 감성이 충만한 남자들의 사진. 티를 샀습니다. 티 짠! 건아 간사님한테 밴드를 이제 받고 하는 길인데.
안녕하세요. 어우 씨, 해본 적이 없으니까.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은비 순장님이 안 계셔서 대타로 저희가 vlog를 찍게 되었습니다.
네, 오늘이 전도 몇 일차죠?
자, 오늘 전도 몇 일차? 전도 화수 목 금 토 몰라요.
8일차.
그 정도 된다.
8일차? 7일차?
월화수 목 금 토 월. 7일차.
횟수, 날수로 치면 7일차.
엥? 네, 8일차고.
어제는 안 했으니까.
그러니까 어제는 안 했으니까 전도는 7일차.
아, 전도는 7일차. 네.
이제 태국 이제 출국까지 약 일주일 남았는데 일주일 보낸 소감이 어떤가요?
아,
진짜 귀엽다.
소감이요. 아, 저 여기서 계속 살고 싶어요.
진짜요?
예.
그럼
오, 텐트 오시면 되겠다.
예?
가지 마요. 그 여권 뺏어 드릴까요?
아, 공부를 여기서 하고 싶어요.
네?
여권 태워 드릴까요?
아, 돈만 보내주신다면.
무지개다, 무지개.
오, 오!
진짜다.
보이나?
무지개 보이시나?
보이나? 안 보이겠지. 오늘, 은비 순장님이 안 계신 이유는 이제 허리가 아프셔서 쉬고 계신다고 쉬어야 할 것 같다 하셔서 이제 오늘은 저와 최준 순장님 두 명이서 한번 해야 하지 않을까 싶어요.
네.
저도 등장할래요.
아니, 너무 귀엽지 않아?
와,
은비
와.
완전, 아, 그러네.
없어가지고 대타로 찍는데. <laughs>
대박.
아, 그럼 응원의 한마디 할까요?
응원의 한마디.
은비를 위한?
예.
좋아요.
영상 만들 때 약간 감동받게.
아, 좋다.
오. 은비야, 너가 없으니 빈자리가 너무 크구나. 허리 얼른 낫고 어서 오렴. 사랑해.
아, 맞다. 나도 해줘야지. 은비야, 너의 그 발랄한 모습 빨리 회복하길 바라고 허리 얼른 나왔으면 좋겠어. 기도할게. 아. 자, 그 다음. <laughs>
아, 뭐라 말하지?
저부터 할까요?
이렇게 영서.
나사로야 일어나라.
믿음으로 기도할게.
지금 은비 순장님이 안 계셔서 저희가 대타로
수.
브이로그? 진짜
vlog 찍고 있습니다.
그래서 응원의 한마디 한번 하고서 은비야, 다 응원의 한마디.
감동이야. 수수.
<laughs>
수수.
왜 따라했어?
그렇네요. 그러면 이제 저희는 또 나중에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보내, 보내.
뿌잉.